미안해, 너무 늦게 왔지? 신분증 생겼지? 운전면허증? 지금 이거 해야 돼, 체크인. 비행기 탑승 기다리고 있어요. 뭐야, 이거 셀카 찍고 있어.
비행기 탑승 기다리고 있어요. 저희는 에어 부산 타고 갑니다.
에어 부산. 일단 제주도 도착했고요. 지금 이제 렌트카 빌려가지고 나가야 돼요. 아, 운전을 먼저 하라는데 지금 떨려가지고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비가 추적추적 내리고 있어요. 저희 일단 차 운전해가지고 여기 몸국 먹으러 왔어요. 여기가 김희선 몸국이요?
김희선, 연예인 김희선.
김희선 몸국이고요. 몸국으로 2개 시켰어요.
제주도에 나는 해초를 이렇게 소고기, 이 돼지고기 뭔가?
고기 육수로.
고기 육수로 이렇게 국밥 말은 거예요. 이게 몸국이래요. 예상한 맛 있어요.
이거? 약간 그냥 된장 맛?
약간 미역국 맛 나요.
헉! 색깔이 된장 색깔이라서.
매워.
어떻게?
또 왜 이래?
뭔가 칼칼하면서 미역 맛도 나면서
무슨 맛이라고 해야 되지, 이거는?
비슷한 맛을 설명할 수가 없어.
감자탕.
달라.
국물만.
그리고?
뼈다귀 해장국 맛인가? 맞잖아.
아, 맞네. 맞네. 돼지 그건 건가, 돼지뼈.
이렇게.
이렇게 해초 같은 요런 게 있어서 약간 미역 같은 느낌 그런 맛도 나고 깔끔해.
뼈 해장국인데 해초 들어갔어.
맛있다.
짠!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도착하자마자 화장실 있고요. 변기 샤워실, 그리고 여기는 이불장이겠죠? 그리고 세면대는 이렇게 조금 안쪽에 있네요. 온돌방 하나 있는 게 여기예요. 온돌방이 있고요. 그 다음에
남자를 각자 꼬셔가지고 각자 침대 까는 거야.
짜라란! 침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거는 view. View가 이제 여기서 보시면 바다view입니다.
됐다. <laughs> 존나 안 들어요. <laughs> 이상해요, 이거. 문이 안 열려, 엄마. <laughs> 핸드폰 안 보셨어요. 왜 그러세요, 엄마?
<laughs> 시들처럼 존나 야해.
얘가 안 열려, 여기가.
시들처럼 돌새인 줄 알았어.
문이 너무 뻑뻑해요.
돌새가 만인가 한따까리 하는 줄 알았어. 여러분, 배달의 민족 켰는데요. 헉, 말 사시미 이런 게 배달이 돼요. 너무 신기하다. 말사시미, 말육회, 말초밥 이런 게 배달의 민족에 뜨네요. 맑은탕도 있대.
어머, 이 한라산도 팔아. 4,000원.
한라산 20일, 한라산 17 있어. 저희 이제 숙소 정해져가지고요. 근처에 스타벅스랑 올리브영이랑 가려고요. 메이크업 하시나요?
네, 화장 붙여요.
밀착 취재, <laughs> 밀착 취재.
어머, 이게! 다네, 다네, 다네!
<laughs> 아까 렌트카에서 준 천혜향 먹을게요. 어머, 귤인 줄 알아 그거 했는데 껍질이 단단해.
네, 원래 똥꼬부터 까는 거야. 원래 여기부터 까는 거예요, 똥꼬부터. 나는 황금향이 맛있던데. 레드향도 맛있고.
자, 먹어봐.
응!
엄청 셔?
안 셔. 헉! 아시지? 응.
달다.
안 셔.
맛있네요.
렌트카 아저씨가 줬어.
케이크 같은 거 하나씩 더 먹고 싶었는데 안타깝게 델문도 일단 아쉬운 대로 이거 사봤어요.
예, 거기가 맛있대잖아. 근데 차를 어떻게 돌려야 되니?
먹어볼게요. 초코 맛이에요, 초코. 카페가 엄청 커요. 카페 델문도.
이게 저 바닷가 절벽에 있어가지고 엄청 크더라고요. 아, 함덕 별장 기프트샵이랑 같이 있구나. 저기는 함덕 별장. 어머, 이거 동백꽃 폈어, 앞에.
맞네?
예쁘다.
나 닮았어, 동백. 그치? 난 좋아하네.
리얼 초코라떼 시켰고요. 차님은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리고 이건 제가 산 인절미 쌀빵이에요. 빵도 뭔가 하나 먹어줘야 될 것 같아서 사봤어요. 바깥의 view는 이런 느낌? 좀 더 바다가 잘 보이는 자리가 있는데 사람들이 다 앉아있어요.
찌개면이
안에 인절미가 들어있어가지고 빵과 떡을 좋아하네요.
센스가 없어. 티슈를 안 갖고 왔나 봐.
어머! 두고 보자. 야외로 나왔는데 사람이 너무 심해요. 몰라 몰라. 아, 싫어. 싫어 싫어.
가까이.
어디 앉아? 거기 창가? 그래. 함덕 마당이라는 건 아닌데요. 음식이 너무 잘 나와요. 이건 뭐야? 생선.
이거는 생선 조림.
오, 생선조림까지. 기본 미역국. 윤기가 쭈르르.
맛있겠지? 고등어, 갈치, 또 김치, 동그랑땡. 손에 집으면
완전 100% 깔끔하게 나.
다른 거는 사실 뭐가 뭔지 모르겠어. 10만원에 13,000원.
싸긴 싸.
저거 문어가
지금 고등어 회 사가지고 포장하고 있어요.
많이 먹어도 저희가 많이 먹진 않아요.
직접 어항에서 꺼내가지고 잡아주시고 계세요. 얘도 고등어지? 저희 고등어 회 샀어요. 고등어 회 2만원이었지?
네.
보리쌀 막걸리, 우도 땅콩 막걸리, 그 다음에 제주 막걸리.
뭐야?
보리쌀 3,200원, 우도 땅콩 4,500원, 제주 막걸리 1,200원. 제주 막걸리는 되게 싸네요. 이게 맛있다 그러고 제주도에서만 판다 그래가지고 사봤고요. 이렇게 3병 사봤습니다.
자, 이걸 한번 먹어보세요.
자, 제주 막걸리 먹어볼게요. 짠! 헉, 엄청 순하고 술 같지 않고 부드러워.
맹맹해.
자, 이제 고등어도 먹어볼까요?
네.
자, 고등어 회도 먹어볼게요. 검정 색깔 소스거든요. 하나도 안 비리고 무슨 부드러워.
뭐라고 해야 되지? 아, 하나도 안 비려.
맛있다. 조금 술 올라와.
참치 같기도 해.
어떡해. 배부르고 술 올라와. 나도 바람 좀 쐴게. 여러분 지금 라이브 중이고요. 12시가 다 돼가요. 11시 52분. 채민이 옷 갈아입었나봐.
안녕하세요.
어머머, 이게 잠옷인가봐.
네, 잠옷이에요.
잠옷이 야하다.
어머.
<laughs>